주장 강병현 선수가 출전합니다. 이관희, 리온 윌리엄스, 정희재, 정성우 선수가 함께 출전합니다. 상대 허술한 외곽을 노리고 있는 허일영 선수입니다. 이대성, 디드릭 로슨, 이승현, 한호빈 선수가 함께 나왔습니다. 이승현 post up 시도, 자 툭툭 밀고 들어갑니다. 페인트 존 안에서 볼 뺏어냈어요.
아, 네.
이관희 가로채기, 정희재, 리온 윌리엄스 뒤로. 이관희 선수가 오면서 창원 LG도 가로채기 숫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네, 이관희 선수가 뭐 스틸에 의한 수비를 좀 많이 하는 선수죠.
예, 강병현 골밑 올라갑니다.
네.
반칙입니다.
네, 파울을 했죠.
자유투 두 개는 모두 들어갔습니다. 정성우 스크린 이용합니다. 수비를 따돌립니다. 뒤쪽으로 리온 윌리엄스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 네, 좋습니다. 선수들이 서 있는 포지션이 많죠, 지금요.
그렇군요.
예.
한호빈 바운드 패스.
아, 네.
올라갈 때 휘슬이 울립니다. 정희재 반칙. 자유투 1구 들어갔습니다. 오늘 고양 오리온의 첫 번째 득점, 두 번째 자유투 역시 들어갔습니다. 자, 이관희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정성우가 볼을 이어받았고요. 골 밑에 넘어집니다. 먼 거리 석점 들어갔습니다.
아, 네. <laughs> 지금 백보드를 보고 쏘았을까요?
예.
<laughs> 네, 지금 아웃사이드로 다 나와 있죠.
예. 한호빈 올라갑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툼 이승현 골밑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tip-in 득점.
아, 네, 좋습니다. 리바운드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죠, 윌리엄스 선수가.
예. 이대성이 오른쪽으로 볼을 건넵니다. 우측 코너 석점 성공.
아, 네.
빠르게 패스가 전달되면서 허일영의 석점까지. 자, 강병현이 빠르게 올라왔고요. 정성우 골밑 투입. 리온 윌리엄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들어가지 않았지만 윌리엄 선수가 골밑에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하거든요.
예.
네.
오른쪽 오픈 기회 석점 성공.
아, 네, 좋습니다. 요즘 한호빈 선수가 3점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예. Shot clock 10초. 강병현 스크린 반대편 그리고 이동합니다. 레이업 림 안쪽에 떨어집니다.
아, 네, 좋습니다.
스크린 빠르게 이동합니다. 올라갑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아, 오늘 인터뷰대로 이관희 선수가 수비를 <laughs> 열심히 하죠.
그렇습니다. 우중간 강병현 3포인트 실패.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
아, 네.
다시 정성우. 자, 골 밑에 자리 잡고 있는 정희재인데 볼 투입이 안 됐습니다. 강병현 빈 공간 올려놨습니다.
아, 네, 오늘 좋습니다. 강병현 선수.
다시 득점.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강병현.
하다 보면 또 잘해요.
예.
<laughs> 아, 네.
상대 템포를 잘 조절하는 거겠죠. 이관희의 레이업 득점. 이대성 선수와 이관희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는 서로 매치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2대 pick and roll 디펜스가 안 되고 있어요.
예.
서로 얘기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대성 뒤로 디드릭 로슨 막는 선수가 없습니다.
아, 좋습니다.
석점.
이 선수 디펜스 해야 됩니다.
일주일 전에 21득점, 10리바운드, 10어시스트 기록했던 로슨입니다.
아, 네.
자, 지금은 수비자 반칙 창원 LG의 이관희 선수입니다. 자유투 1구 성공. 그만큼 새로운 팀에서 또 날아오르고 있는 이대성, 이관희 선수입니다.
지금 존 디펜스 쓰죠. 2-3.
고양 오리온은 김강선 선수가 투입이 됐고요.
네.
슈팅 들어가지 않았고 골밑 block shot!
오, 네.
이관희 block shot!
이관희 선수. <laughs> 잘 보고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Block shot!
예.
케네디 믹스입니다.
자.
데빈 윌리엄스의 두 차례 공격 시도가 모두 block으로 무산이 됐어요.
예.
이대성 베이스라인 돌파, 바깥쪽 뺏겼어요.
아, 네.
정성우의 가로채기. 이관희에게 오른쪽 코너. 자, 다시 볼은 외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예.
스핀 무브 정성우 바깥쪽 좌중간 던집니다.
아, 좋죠.
3포인트 이관희의 석점.
오늘.
이제 shot clock은 꺼졌습니다. 파고듭니다. 레이업 들어갔습니다.
아, 네.
득점 and one.
좋습니다. 예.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자, 남은 시간 5초입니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이관희 top에서 던집니다. 마지막 슈팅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네.
자, 이렇게 1쿼터 끝났습니다. 25대 22 창원 LG가 석점을 앞서 나갑니다. 오리온의 공격 기회. 이대성 스핀 무브 수비를 떨궜습니다.
아, 네.
들어갑니다. 상당히 어려운 동작이었는데 이대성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바운드 패스 이관희 베이스라인 뚫었습니다. 바운드 패스 골밑 케네디 믹스.
아, 패스 좋죠.
트레이드의 두 당사자가 득점을 합작해냅니다.
이관희 선수, 디펜스 하는 선수가, 주면 안 되죠.
예, 우중간 석점.
드라이브를요. 아, 네. <laughs>
이대성의 석점이 터졌습니다. 케네디 믹스가 스크린 서줬고요. 이관희 직접 던집니다.
네, 좋습니다.
득점.
오늘.
이대성 선수의 석점이고요. 그리고 곧바로 이대성 상대로 이관희의 득점.
아, 네.
그 리온 윌리엄스가 외국인 선수 가운데서는 출전 시간이 긴 선수 가운데 한 명이잖아요.
아, 네. 혼자서 많이 버텼죠. 네.
그렇습니다. 박경상 연결해 줍니다.
아, 네. 좋습니다.
레이업 득점.
아, 네.
자, 완벽한 팀 득점이 나왔습니다.
아, 예. 패스 좋았죠. 박경상 선수.
예. 자, 동료 선수들의 움직임을 보고 있는데요.
네.
강병현 석점 들어갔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이대성. 자, 툭툭 치면서 페인트 존 근처까지 왔습니다. 남아있는 shot clock 5초, 골 밑에 올라갑니다.
아, 네.
툭 건들면서 윌리엄스의 득점.
리온 윌리엄 선수가 help side로 오면은 반대 윙에 있는 국내 선수들이 들어와 줘야 되죠, 같이.
이대성 멀어지면서 던집니다. 오, 들어갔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And one 플레이. 첫 스텝을 놓으면서 조성민 선수는 완전히 따돌렸고, 자, 그 이후에 반칙까지 얻어냈던 이대성입니다.
예.
추가 자유투까지 들어갑니다.
지금 이제 포스트 볼이 들어갔을 때 좀 많은 움직임을 가져가야 됩니다.
예. 자, 이승현 골밑까지 왔습니다. 주지훈의 수비 올라갑니다. 득점!
아, 좋습니다.
1대1로 이승현 선수를 막는 게 쉽지는 않죠.
아, 상당히 힘이 좋죠.
자, 빠르게 수비 달라붙었습니다. 바운드 패스 연결. 디드릭 로슨. 외곽으로 킥 아웃. 이승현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리온 윌리엄스가 공 전달 받았습니다. 그대로 돌파 시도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골밑 안 들어갔어요.
아, 예. 아, 네. 아깝네요.
예, 빠르게 밀고 올라갑니다. 이대성 오른쪽 이승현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 네. 아, 좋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길게 빠져나왔습니다. 주지훈 뒤로. 자, 이제 shot clock이 얼마 없어요. 올라갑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이승현. 그리고 자, 마지막 슈팅 길게 던져봤습니다.
네.
이렇게 2쿼터가 끝납니다. 48대 46 창원 LG가 2점을 앞서 나갑니다.
지금 공격적으로는 두 팀 다 상당히 잘해주고 있거든요.
예,
수비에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윌리엄스 대 윌리엄스 골밑 연결, 골밑 득점.
아, 네, 좋습니다. 예.
수비는 이대성 스크린 잘 석점 라인 안쪽에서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도요. 예. 지금도 이용 잘했죠. 예, 윌리엄스 선수가 항상 그 스크린이 상당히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리온 윌리엄스 선수가.
자, 툭 치면서 페인트 존까지 근접합니다. 올라갑니다.
아, 네.
득점 성공.
<laughs>
자, 지금은 굉장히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공격 코트로 올라가던 이대성 선수의 눈빛이 예사롭지가 않았습니다.
아. <laughs>
왼쪽으로 이관희 다시 한번 던집니다.
아, 좋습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석점.
아.
스크린 걸어줍니다. 자, 수비가 바뀌어 있습니다. 안쪽 투입 걸렸습니다.
네.
리온 윌리엄스 이관희에게 들어갑니다.
아. <laughs>
이관희의 석점. 스크린 반대편 바운드 패스 연결. 골 밑에 리온 윌리엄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예.
자, 버텨내고 있는 데빈 윌리엄스였고요. 한호빈 달립니다. 자, 뒤쪽에서 쳐냈는데 곧 뺏어내지는 못합니다. 데빈 윌리엄스 들어갑니다.
아, 네. 포스트 플레이할 때, 아, 다리를 보면은 피벗을 상당히 잘하거든요, 지금요.
예.
예, 다리를 잘 빼죠, 스텝을요.
관중이 입장하는 좀 제한적이긴 합니다만 입장하는 몇 안 되는 구단 가운데 하나잖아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런 상황에서 지금 홈 연패가 길어지고 있는 창원 LG입니다. 자, 골 뺏어냅니다.
아, 네.
골밑 레이업 득점 성공.
야, 예. 저런 거 뺏기면 안 되거든요.
예.
네.
자, 이 두 선수의 희비가 엇갈립니다. 자, 윌리엄스가 지금 이관희 앞으로 나왔습니다.
예. 존이지만 스위치를 하면서 맨투맨 형식으로 가거든요.
예, 바깥쪽 받아주는 선수는 없습니다.
예.
다시 공격권이 넘어갑니다. 자, 60대 59 이제는 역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고양 오리온 허일영
아, 미스매치죠.
안쪽 투입
지금도요. 미스매치 잘 시켰죠.
이승현 골밑까지 왔습니다. 이승현 수비하던 강병현의 반칙.
아, 네.
자유투 1구 성공, 동점.
두 번째 자유투 역시 들어갔습니다.
단순하게 공격을 하죠.
이대성, 이관희를 따돌렸습니다. 바깥쪽 내줄 때 접촉이 발생합니다.
예.
첫 번째 자유투는 놓쳤던 이대성 선수였고요. 들어갔습니다. 이제는 이 두 팀 모두에게 쿼터 마무리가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예, 3쿼터 마무리 중요하죠.
예, 골밑 투입 바로 올라갑니다.
아, 좋습니다.
리온 윌리엄스.
네.
자, 디드릭 로슨이 라인 바깥쪽까지 나와서 공을 잡아줬고요. 이대성, 자, 스피드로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수비를 벗겨내고 직접 슈팅!
아.
이대성 선수의 득점이 나오면서 다시 도망갑니다.
<laughs> 네.
Spin move, double team 들어왔습니다. 멀어지면서 외곽으로 뺐어요.
아.
오픈 기회! 석점 실패! 자, 이렇게 3쿼터가 끝났습니다. 68대 64. 고양 오리온이 리드를 빼앗아옵니다. 좌중간에 허일영 안쪽 투입. 이종현 골밑 막혔습니다.
아, 네. 아, 예.
이관희 block shot.
아.
아, 정말 멋진 장면이네요.
예, 맞습니다.
예.
아, 이대성 선수 컷도 좋았고, 이관희 선수 수비도 좋았죠, 지금요.
예. 천천히 공격 코트로 윤원상 자신있게 올라갑니다.
아, 네.
득점 실패. 리온 윌리엄스 골밑 올라갑니다.
아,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리온 윌리엄스. 한호빈 외곽으로 이대성. 자, 접촉이 발생했고 넘어졌습니다.
아, 네.
자, 이번에도 지금 이관희 선수와의 접촉이 약간 있기는 했는데요. 서로 이제 이야기를 또 많이 주고받고 있는 이관희 선수와 이대성 선수인데요.
아, 네. <laughs> 지금 뭐 양쪽 가드들이 뭐 윤원상 선수나 한호빈 선수가 1번 포지션을 보기 때문에 예, 둘이 매치업이 상당히 많이 되죠.
<laughs> 네네. 자, 이대성 선수의 트래블링이 지적됩니다. 리온 윌리엄스 handoff로 건네줍니다. 이관희 수비가 바뀌어 있습니다. 안쪽 투입 가로채기 성공.
아, 네. 수비 잘했죠, 이종현 선수.
예. 자, 유파울 여부에 대한 비디오 판독에 들어갑니다.
네.
자, 일반 파울로 선언됐습니다.
네.
지금 리온 윌리엄스가 이렇게 되면 개인 반칙이 4개입니다.
오히려 또 더 관리에 신경 쓰면서 파울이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보니까요.
아, 네네.
예. <laughs>
이관희입니다. 허일영을 앞에 두고 올라갑니다.
아, 네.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이관희의 석점. 이승현 더블 팀 들어왔습니다. 윌리엄스에게 볼 놓쳤습니다. 자, shot clock 줄어들고 있어요. Shot clock 2초, 1초. 자, 공을 뺏어냅니다.
아, 수비 좋았죠, 박경상 선수.
박경상 오른쪽 한 번에 던지지를 못했습니다.
아.
다시 박경상. 이관희가 던집니다.
아, <laughs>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아, 예.
오늘 경기의 슈퍼스타는 바로 이관희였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스크린 반대편으로 빠졌습니다. 바운드 패스 리온 윌리엄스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어요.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골밑 득점 실패.
아, 네.
다시 리온 윌리엄스가 마무리합니다.
아, 네.
어떻게든 득점을 만들어내는군요.
<laughs> 좁아지거든요.
이대성 한 발 다가와서 던집니다.
아, 좋습니다. 예, 또 중요합니다.
들어갑니다.
지금 시간이 4분 남았는데 지금부터 이제 게임 타임이죠.
예. 자, 리온 윌리엄스 안쪽에 자리 잡고 있어요. 리온 윌리엄스 볼 놓칩니다.
아, 네.
터치아웃. 공격권은 고양 오리온.
아, 이승현 선수 수비 좋죠.
네.
네.
Spacing을 넓게 가져가야 됩니다.
예. Post up 자세 반대편 오픈 기회입니다.
네.
이대성 안 들어갔어요. 공격 리바운드. 골밑 빙글 돌았습니다.
아, 네.
들어갔습니다.
좋죠.
다시 동점.
예.
자, 밸런스를 잡았습니다. 윌리엄스 반칙입니다.
아, 네. 엄청 간절하게 빌죠.
예.
예.
리온 윌리엄스의 자유투 1구 실패. 들어갔습니다. 한 점 차. 박경상 왼쪽 코너로 연결. Shot clock은 점점 줄어듭니다. 리온 윌리엄스 볼 놓쳤어요.
아, 네.
가로채기.
아, 4대2죠?
김강선 밀고 들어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좋습니다.
득점 성공.
네.
다시 역전.
<laughs>
Shot clock 4초 남았어요. 리온 윌리엄스 골밑 투입 그리고 놓칩니다.
아, 또 놓쳤습니다. 또 속공입니다.
이승현이 달립니다. 이승현 직접 마무리.
아, 네. <laughs>
석점의 리드를 안게 되는 고양 오리온. 이관희 받았습니다. 자, 타이트하게 막고 있는데요.
네.
터치아웃. 자, 다시 공격권은 창원 LG. 자, 전달됐습니다. 그리고 정희재 다가오면서 레이업 득점.
아, 네. 좋습니다.
2점 따라갑니다. 데빈 윌리엄스. 윌리엄스 대 윌리엄스. 데빈 골밑 리버스 레이업 득점.
아, 좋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창원 LG.
예, 집중해야 됩니다.
리온 윌리엄스에게 동점을 노립니다.
아!
동점 석점.
예!
자, 시간을 좀 보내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시간은 10초. 오른쪽 이대성 뒤쪽으로 허일영의 석점 안 들어갔어요.
아, 찬스입니다.
자, 리바운드 투 리바운드 터치아웃 터치아웃.
예. 아, 네.
자, 지금 심판진의 콜이 엇갈렸습니다.
아, 네.
자, 결국
아, 네.
자, LG 공격권이 주어지겠습니다.
네, 네.
이제 남아있는 시간은 9.1초입니다. 양팀 모두 작전 타임은 없습니다.
네.
자, 마지막 공격입니다. 빠르게 공격 코트로 올라왔습니다. 이관희. 남은 시간 4초, 3초. 이관희 던집니다.
아, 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윌리엄스 선수가 mismatch가 됐거든요.
예, 오늘 경기는 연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바운드 패스 연결, 리온 윌리엄스 골밑 투입, 주지훈 다시 외곽으로 정희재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공격 리바운드. 자, 그리고 반칙입니다.
아, 네.
자유투 2구 역시 들어갔습니다. 가운데 김강선. 자, 패턴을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가로채기 성공.
아, 네.
이관희 달립니다. 레이업 득점.
아, 좋습니다. 아,
이대성 스크린. 자, 더블 팀 막힙니다.
아, 또 미스죠?
다시 가로채기. 이관희 볼을 한번 놓쳤어요. 서두르지 않습니다. 리온 윌리엄스에게 반칙을 유도합니다.
아, 네.
리온 윌리엄스. 자, 1구가 돌아 나왔어요.
아, 네.
자유투 2구는 성공시킵니다. 이관희. Shot clock 10초. 수비를 바꿨습니다. 안쪽 투입 리온 윌리엄스. 시간 얼마 없어요. 득점 실패. 리바운드는 이승현.
예, 빨리 가야 됩니다, 속공.
자, 허일영 뒤쪽으로 올라갑니다. 이대성 들어갑니다.
아, 예.
이대성의 석점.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상당히 좁아지거든요.
다시 외곽으로 한호빈 역전을 노립니다.
아, 네.
역전 성공.
아, 역전!
역전 석점포.
아, 좋아요.
90대 89. 다시 한 점 차 리드를 안게 되는 고양 오리온. 리온 윌리엄스 수비를 띄우고 올라갑니다.
아, 네.
자, 지금은 1구 들어갔습니다.
잘 속였죠? 네.
자유투 2구 역시 들어갔습니다. 자, 데빈 윌리엄스 쪽 페인트 존 안에서 자, 지금은 주지훈 선수의 반칙이군요.
아, 네.
자유투 1구 성공.
네.
오늘 30득점 고지를 넘게 되는 데빈 윌리엄스고요. 2구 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라인 크로스가 일단 선언이 됐고 비디오를 확인합니다.
아!
고양 오리온의 공격권이 주어집니다. Shot clock 10초. 데빈 윌리엄스 post up 시도 double team 바운드 패스 골밑!
아, 네.
아, 들어갔어요.
아, 아깝네요. 네.
결정적인 찬스를 놓쳤습니다.
예.
오른쪽 정희재, 안쪽 투입 리온 윌리엄스, 리온 윌리엄스 들어갑니다.
아!
다시 역전.
예!
오늘 경기의 결승 득점이 될 수도 있는 점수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예.
리온 윌리엄스.
중요한 득점이죠.
자, 그 전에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쳤던 이종현 선수의 모습도 보이는데요. 한호빈이 볼을 전달받았습니다. 바운드 패스 연결 이대성! 아, 막았어요. 골밑!
아!
아, 들어갑니다. 안 들어갔어요. 이렇게 끝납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이렇게 끝납니다.
자, 마지막 이관희의 블록슛 그리고 림을 지켰던 리온 윌리엄스.
아, 네. <laughs>
경기 종료.
예.
최종 스코어는 93대 91. 창원 LG가 오늘 경기 승리를 따냅니다.